전장은 고요하다. 하나의 발사대가 우뚝 서 있다. 군용 녹색으로 칠해진 채 그 위에 미사일 캐니스터는 하늘을 향해 곧게 솟아있으며 명령을 기다린다. 갑자기 레이더가 위협을 포착한다. 명령이 내려진다. 엔진이 점화된다. 굉음이 침묵을 깨뜨린다. 불꽃이 발사대에서 터져 나온다. 연기가 땅 위로 퍼져간다. 첫 번째 미사일이 폭발적으로 솟구쳐 올라 하늘 위에 불이 궤적을 그린다. 대지가 흔들린다. 열기의 파도가 사방으로 퍼져간다. 미사일은 점점 더 높이 치솟으며 그 빛나는 궤적은 빛의 선처럼 번쩍인다. 이어서 두 번째 발사, 세 번째, 네 번째, 각각의 폭발음은 이전보다 더 강렬하다. 하늘은 불길의 흔적으로 가득 차고 하얀 궤적이 구름을 가르며 뻗어나간다. 철매-11은 살아있다. 미사일들은 멈출 수 없는 힘으로 목표를 향해 돌진한다. 유도 시스템은 정밀하게 목표를 추적한다. 매 순간 또 하나의 빛의 화살이 하늘을 꿰뚫는다. 병사들은 경이롭게 바라본다. 공기는 천둥처럼 떨린다. 화약 냄새가 짙게 감돈다. 연기의 기둥들이 발사대 위에서 소용돌이치며 뒤엉킨다. 발사는 계속된다. 각 미사일은 하늘의 수호자다. 각 궤적은 보호의 약속이다. 하나씩 캐니스터는 비워진다. 하나씩 미사일은 멀리 사라진다. 전장은 다시 조용해진다. 연기가 천천히 흩어진다. 미사일이 사라진 자리에는 희미한 빛만 남는다. 발사대는 여전히 서있다. 고요하고 흔들림 없다. 철매-11은 이미 말하였다. 그것은 속도의 무기다. 정밀함의 방패다. 모든 위협에 응답하는 불꽃이다. 국가의 하늘은 지켜지고 있다. 이 시스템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다. 강력하다. 맹렬하다. 굴하지 않는다. 이것이 철매-11의 힘이다. 불타오르는 방패, 하늘의 수호자. 연기는 서서히 사라진다. 남겨진 것은 불길의 흔적과 땅 위에 남은 진동뿐이다. 그러나 침묵은 단순한 끝이 아니다. 그것은 다음을 준비하는 순간이다. 철매-11은 언제든 다시 일어날 수 있다. 새로운 위협이 다가온다면 레이더는 다시 하늘을 후를 것이다. 지휘 체계는 즉시 반응할 것이다. 그리고 발사대는 다시 불꽃을 토해낼 것이다. 이 시스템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다. 그것은 약속이다. 국가를 지키겠다는 약속, 국민을 보호하겠다는 약속. 철매-11은 그 약속을 불과 연기로 증명한다. 폭발은 경고다. 궤적은 선언이다. 그리고 침묵은 결의다. 밤에도, 낮에도, 비 속에서도, 바람 속에서도 철매-11은 하늘을 지켜본다. 언제 공격이 다가오더라도 응답은 단 하나다. 빠르게, 강하게, 정확하게. 철매-11은 대한민국의 하늘을 수호하는 방패다. 그 불꽃은 단순한 무력 과시가 아니다. 그것은 억제다. 그것은 경고다. 그것은 평화를 위한 불꽃이다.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본 이 장면은 단순한 발사가 아니다. 이것은 결코 꺼지지 않을 수호의 의지다. 철매 1일, 불타는 화살, 하늘의 수호자, 국가의 방패. 전장은 다시 고요해졌다. 그러나 이 고요함 속에는 힘이 잠들어 있다. 언제든 깨어나 하늘을 지배할 수 있는 힘.
철매-11은 단순히 미사일이 아니다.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방패이며 적에게는 공포이고 아군에게는 안심이다. 적의 위협이 다가올 때 이 시스템은 지체 없이 응답한다. 정확한 궤적, 흔들림 없는 비행, 그리고 한순간의 폭발로 모든 위협을 무너뜨린다. 철매-11은 기술의 집약체다. 레이더와 통제 시스템, 기동성과 화력, 그 모든 것이 하나로 어우러져 완벽한 방어망을 이룬다. 하늘은 누구에게나 열려있지만 침략자에게는 결코 허락되지 않는다. 철매-11은 그 경계를 지킨다. 오늘의 발사는 경고다. 국가의 하늘은 빈틈이 없다는 경고. 적이 다가온다면 맞이할 것은 불꽃과 굉음이라는 경고. 그러나 동시에 이 발사는 평화를 위한 기도이기도 하다. 누구도 싸움을 원하지 않는다. 그러나 지켜야 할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. 철매-11은 그 결심을 불꽃으로 증명한다. 지켜내겠다는 의지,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는 다짐. 이것은 무기가 아니다. 이것은 방패다. 그리고 이 방패는 무너질 수 없다. 철매-11, 대한민국의 하늘을 밝히는 불꽃, 평화를 수호하는 수호자, 끝없는 하늘의 방패.